아유, 좋습니다.
티샷은 한 번만 원샷온리.
야, 이거 5번 아이언 밑으로 쳐도 돼.
못 빠지지?
돼. 드라이버만. 오, good shot. 잘 갔어. 아니, 내가 쳐? 응. 자, 가운데 좌측. 우물망. <laughs> 진짜 그런 이용하네. 야, 어이, 바뀌었다. 야야야. 이것은 굴렀어. 우측.
아니, 왜 이래?
보여? 보여?
있어?
굴러갔는데. 야, 해저드가 안 나? 차라리?
앞에 가서 해도
야, 앞에 가서 해저드 쳐 그냥.
여기까지 안 왔나?
거기 여기쯤이야.
안 튀어나온 게 뚫고 나갔을지도 몰라.
응?
야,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아, 여긴 아니야. 이건 넘었어. 여기는 안 넘어가. 여기까지 하면 드라이브 거리라 안 돼. 아,
맞고 들어와.
막 맞고 들어. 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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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 또 왼쪽 감겼다. 그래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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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밖에 나간 것도 보이지도 않던데. 왜 왼쪽을 봐?
노랭이야, 노랭이.
<laughs> 오늘 <laughs> 너도 말 안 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옆에서 보니까 어디 나와서 네가 아이.
<laughs> Nice on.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와.
나이스 어프로치.
아버님 버디 한번 해라 또. 야, 버디 하면 다 오케이 아니야?
장난해? <laughs>
해본 소리지.
피 철철 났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도와야 됩니다.
오, 좋아. 아, 애매하다.
애매합니다.
애매하다 또.
약하다.
약합니다. 나이스 파.
아니, 왜 이렇게 아, 바보 같아.
약하지.
이?
뭐야, 아우.
이? <laughs>
더블. 아우.
아이, 나 이게 왼쪽 봐갖고 참.
더블 2명.
아이, 큽니다, 이거. 이? 이? <laughs>
나도 더블.
와, 배파됐습니다.
대파!
자연스럽게.
이러면 맞을 거야. 하나, 세보고,
파 하나.
파, 따따따.
세보고.
Good shot.
잘 갔어?
잘 쳤습니다.
영지가? 아, 나는 추이타. 아, good shot.
샷!
승환이 먼저 쳐.
어우, 좋다. 용대 되겠습니다.
편안히 잘 갔다, 야.
Good shot. 왼쪽이지만 괜찮습니다.
좋긴 한데 방향이 왼쪽입니다. Good shot! 좋다. 아, 우측 도로요.
쇼컷. 쇼컷. 짧지? 레디. 땡으로, 땡으로. Good shot. 잘 갔습니다. 칩니다.
잘 갔어, 잘 갔어.
좌측이라 진짜 좌측으로 쳤다.
좌측 가는 게 나아. 우측 열군 건 없어.
너무 좌측이다. 아.
Good shot. 좌측.
본대로 간다, 나도. 딱 가운데 봤거든.
좋습니다.
갑니다.
아, 이게 오버 치는 게 맞네, 바람 때문에.
응. 바람이 너 갈 때만 해도 안 불었는데.
난 162인데 원래 5번 잡아야 돼, 이거 바람 있으니까.
응.
근데 클럽 밖에도 귀찮아.
나도 길게 잡았어. 짧길래 길게 잡았어.
이게 여기가 그게 한계야. 안 바꿔. <laughs> 씨 하고 가져가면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린 쪽으로 갑니다. 아이고. 아, on, on, on.
나이스!
온 됐어?
어.
깊게 볼 자신 없어.
얼로 튀어.
우리
오.
셌다.
오씨, 퍼터를 안 가졌어, 야.
나이스.
방향이 왜 이러냐. 아유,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게 되는구나. 못 넣으면 다 보기구나.
이것은
또 세? 안 세.
이거 애매합니다.
애매합니다.
안 됩니다.
네 거는 될지 모르겠다.
파이팅입니다. 승환이가 올보기 가지?
자, 애매한 걸 정하러 갑니다.
것 같은데
아이, 거의 애매해.
애매합니다.
애매합니다.
<laughs> 애매합니다.
아저씨 하는데 웃기고 있어.
진짜 애매합니다.
아까 순대는 말이요.
너무 애매합니다.
퍼터 놓지도 않고 이렇게 되는데요.
아니, 어허이.
아, 짧습니다.
투보기, 쓰리보기 확정입니다 일단.
아, 진짜 짜증나네.
순대 독사.
왜 이렇게 퍼터가 짧냐 오늘? 다 짧아 퍼터가.
순대 독사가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요.
아, 퍼터 연습도 안 되고.
어이씨.
오, 버텨줬습니다.
원파.
안 놓쳐.
원파.
안 놓쳐.
잘했어.
안 놓쳐. 파! 이것은 무엇입니까?
배판 없었습니다.
나 손해인 것 같은데?
배판방지위원회 파 버봤다.
아, 6천 들어올 게 4천 들어오잖아 그러면.
당연하지. 배판방지위원회 성공했습니다. 잘 갔네.
잘 갔어.
안 죽으면 잘 간게요.
아, 무조건 안 죽으면 돼.
Good shot!
오, 첫날 말고잖아.
똑바로 좋다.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good shot.
Fade.
Nice.
잘 돌아갔어.
Good shot! 어우, 원샷 온리.
티가.
똑바로 티 못 봤어. 왼.
Good shot.
Good shot!
떼고로, 떼고로, 떼고로.
몸이 들렸어. 몸이 들렸어. 딱 찍을 때까지 그대로 있어야 돼. 잘 맞았다.
잘 맞았어.
Good shot! 핀 우측인데 괜찮을 것 같아. 도로.
들어왔다, 들어왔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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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연장 들고 타. 카메라가 있나봐. 아, 누구?
쟤들도?
아, 여기 뭐라고 하는지 알아? 담배 거기서 피지 마세요. <laughs> 이거 봐.
<laughs>
거기서 담배 피지 마시고요.
딱 걸렸습니다.
<laughs> 이 카메라.
서드, 배초.
아, 너무 좌측 봤나?
괜찮아, 괜찮아. 그게 나아. 우측 보면 죽어.
그린 왼쪽. Nice. Nice on.
야, 씨.
뒷땅.
그게 높게 치다 도로 맞잖니?
에이.
바깥으로 나가. 내가 그래서 그냥 못 치게 하는 거야.
아니, 두 번 잡고 너무 살살 쳤어.
그러니까 너무 달래쳤다, 야.
피칭 칠걸.
응. 잘 갔다.
오, 킥이, 야, 이상한 데 껴.
안 보여. 어.
킥이 안 좋습니다.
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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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하이.
약해. 아닌가? 내리막?
야, 그게 아니네.
아니네.
너무 많이 봤네. 아, 여기까지만 보고 나는 휠 줄 알고서 그쪽으로 친 건데. 야, 이 정도인데.
파파보보 나올 것 같은 느낌 드는데?
또, 보기.
야, 이건 넣지.
빨리빨리 합니다.
이거면.
약해.
오케이.
자, 내가 원파. 이건 넣지. 아유, 야. 근데 나 아직까지 우리 친구 애들은.
아, 너무 땡겼다.
오호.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떼굴떼굴 많이 합니다.
티샷까지 기다렸습니다.
오, 야, good shot. 아이언 good shot.
왼쪽으로 당겼습니다. 슝.
땡겼어.
아유, 씨. 됐다.
동엽찬!
뒷땅.
아, 이거 뭐야. 공도 안 보고.
라이가 안 좋았어, 라이가.
야, 내가 5번 아이언 쳐서 여기 나오는 거는 최고 많은 것 같은데. <laughs>
뭡니까, 이게.
아,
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조금 방향이 우측으로 좀만 더 갔으면 아주 좋았는데 킥이 왼쪽으로 떨어졌다.
그러게.
자, 됐고, 알았어.
오호호호호호.
Thank you. Thank you.
사방에 있네, 사방에. 동서남북으로.
짧아!
아, 아까만큼 봤어야 돼, 이번에는. <laughs>
야.
아직도 동서남북이요. 오, 아까비, 아까비.
아!
오늘 퍼터감 좋았는데?
와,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와, 이게 안 들어가네.
그럼 또 버디였어?
아,
간만에 보기합니다.
거기. 야, 이거 라인 안 먹네, 나.
예, 나이스!
오케이!
야, 왔다리 갔다리 잘했습니다.
선방했다. 어려운 거 넣었다. 홀컵 위치 어려워.
아, 마지막에 그, 안 들어갈 듯 하다가 툭 떨어지네.
나이스. 아, 약하니까 휜다.
16m. 이거 보기 왜?
난 너야 파.
3보기요? 야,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땡겼어, 이번에는.
넓어.
Good shot!
Good shot이요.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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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좋아사시 막 나오는 게 이제.
이제 어깨가 돌아간 감 잡았어.
어깨 돌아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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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또 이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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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방향 쳐야 돼. 왜 이렇게 몸이 돌아가냐.
Good shot!
오, nice shot!
잘 갔습니다.
분노의 샷인데, 이거? 완전?
자,
한테 약 올리고서 본인은 잘 치고.
자,
해저드, 배초가 해저드 갔으니까 잘 쳤슈.
미안해서 어쩐지야.
우전디요.
배초 어떻게요?
팔자 못 그리고 슈, 이러고.
우전디요. 간다? 응.
자, 가 출발.
아, 우전디요.
자, 배초 볼 찾으러 출발. 아, 뭐 아닙니다. 빠졌습니다. 남의 집이요?
남의 집이요?
가봅시다.
어? 일부러 여기가 조망이 좋은 것 같아서.
아, on이네. 그냥 on. On 했다. Nice.
잘 떴는데?
Nice on.
Nice.
Nice on.
Nice, 올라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다행이다. 안 빠졌다.
오!
안 빠졌다, 안 빠졌어.
어우, 이런 부상자가. 야, 나 다른 거 하나 줘야 되겠다.
웨지?
좋아.
Nice 스핀.
좋아. 어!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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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해봤습니다.
저거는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아.
손해봤습니다. 손해봤습니다.
보기도 못 하겠는데. <laughs> 너야 복인데?
오, 엄청 손해봤어.
어? 너야 복인데? 이거 안 맞았으면 한참 지나갔겠는데?
Nice. 오케이입니다.
알려고 하니까.
깁니다. 애매합니다.
아, 미치겠네. 계속 길어.
많이.
얘는 핸디가 하나 더 줘야 돼.
아, 내리막이네.
많이 내리막이야.
환장하구먼. 잘 고릅니다.
마크 되시겠습니다.
자, 독사. 오, 좋아, 좋아. 아깝습니다.
거리 조절했네.
조금 덜 받네.
퇴근합니다.
거리 조절했어.
더블. 더블. 오비도 안 내고 더블.
Nice.
오, 파했습니다.
Nice 파.
갑자기 파했습니다. <laughs> 백반 돼가지고.
파파 따따 봅니다.
나이스! 퍼팅. 뭡니까?
내가
물에 빠졌다 왔죠?
3on이었나?
3온에 two putt.
3on 것인가?
반대로 가, 반대로.
그래, 오늘 배초 물에 몇 번 빠졌는 거?
물 4개 넣었지?
물에 몇 번 빠졌어, 솔직히 얘기해. 4번 되지?
아, 하나는 건졌다. 안 들어갔잖아.
하나 건졌어.
물수제비 했잖아.
물수제비. 아, 물수제비. 저 깃발이 뭐야?
몰라 나도.
펴봐. 뭐라고 적혀 있는겨? B코스 6번. 아.
내가 시작을 그러니까 비코스로 시작한 사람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오!
오, 럭키?
럭키!
나왔어?
나무 맞는 소리 났어.
나무 먹고 왼쪽으로 갔어.
<laughs>
오! 야, 어떻게 저 나무, 아, 나무통이 아니라 하수구통. 플라스틱 하수구통을 맞고 왼쪽으로 튀어서 야, 그린 좌측으로.
아, 이게 왜 또 볼이 안 보여.
와. 우측, 야, 너무 우측이야.
오, 퐁당, 퐁당, 퐁당.
안 돼! 퐁당.
어이.
내가 그린하고 항상 내가 얘기하지.
결국은 하나 가네.
그린하고 그린 사이 보라고. 이씨.
어서 따라옵니다.
아야, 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큰가? 저기 철조망 있다.
됐다. 살았어, 살았어.
아, 올라갔다.
철조망 있어.
안 죽었슈.
아우, 초 잘 쳐야 돼야.
힘을 너무 줬구만.
<laughs>
열렸어, 열렸어. 아.
Good shot.
와, 오, 제대로 펀치샷 제대로 들어갔어.
잘 들어갔습니다. 니어입니다, 혼자. 올라갔으니까 니어입니다. 오케이.
이제 몸이 풀려갑니다.
응? 뒤팀 볼 맞았대.
어?
12시 12분. 가자.
아, 우리 아니지?
뭘 맞아?
우리 아니야.
아유, 그러면 안 되지.
12시 분이 뭘 맞아?
12시 12분 볼 맞았습니다.
그 팀이 쳤는데 볼 맞았다고.
근데 그게 옆팀에서 치는 사람들이 맞았다는 거야.
아?
좋다. 킥 좋다. 아, 야, 짧았네. 킥이 딱 우측으로 휘었는데.
그대로.
어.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짤!
나이스. 야, 지우개도 없어?
예.
아,
좋다. 아, 안 꺾이네.
오.
오케이.
버튼 되겠는데? 나이스!
오, 퍼팅 살아났습니다, 이제.
보기야?
네.
보보. 따. 오, 깜짝이야. 안 들어간 줄 알았어. 즐거운 라운드.
아, 잘 쳤습니다.
즐거운 라운드. 즐거운 라운드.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잘 쳤어요.
자, 뺍니다.
저렴하게 날씨도 따뜻하고.
아이고.
클럽 뺍니다.
아, 야, 클럽 빼고 빨리 저쪽으로 가자. 파3 쳐야 돼.
따뜻한 날씨에 아, 친구들과 재밌게 놀았습니다. 자, 즐거운 시청 되셨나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